목사님께서 에녹의 삶에 대해서 말씀해 주신 부분 중에 묵상이 되는 부분이 있어 이렇게 영상을 촬영해 보았습니다. 에녹이라고 하면 하나님과 삼백 년 동안 동행을 했잖아요. 하나님과 삼백 년 동안 동행을 했는데 실질적으로 지금 우리도 하나님과 같이 동행을 하는 삶인가요? 하나님께서는 있으시지만 우리 눈에 보이지 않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보고 계시지만 저희는 저희 멋대로 살고 있잖아요. 저도 아 진짜 하루하루를 하나님 말씀을 얼마나 묵상을 하는지 별로 그렇게 <laughs> 많은 시간을 하나님 말씀에 그렇게 열정을 다하면서 있지 않는데, 이 성경의 선지자들은 하나님과 동행하신 선지자들께서는 어떻게 그러면은 하나님과 동행을 했을까요? 하나님 말씀을 누가 보든지 보지 않던지 하나님께서 전하라는 것을 전하는 사람이, 그런 사람이 바로 하나님과 동행한 삶을 살았던 사람들이에요. 그러면서 목사님께서 해주신 말씀 중에 첫째 부활에 참여한 사람들은 하나님 말씀에 온전히 백 퍼센트 무장된 사람들인데, 수동적으로 하는 사람들은 첫째 부활에 참여하는 사람은 없다고 하신 말씀이 정말 많이 묵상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제 삶도 하나님과 동행하는 그런 정신적으로 진리의 말씀으로 똘똘 뭉치는 삶이 될 수 있게 매일매일 무장해야겠다라는 생각이 정말 많이 들었고요. 한편으로는 저희는 지금 목사님께서 지금 저희가 어떻게 가야 되는지 길잡이 역할을 해주시잖아요. 근데 나중에는 저희 스스로가 그런 동행하는 삶의 경지까지 가야 한다는 말씀이 정말 많이 묵상이 되고, 누군가가 길잡이 역할을 해주면 아직 어린 상태라고 해주신 말씀이 떠오르면서 어린 상태에서 벗어나서 장성한 모습으로 성장하는 저가 여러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감사합니다.